작전 모르십니까?
방금 바, 먼저 봤죠? 여러분들 이게 진짜 에이엔알의 꿀잼이 아닙니까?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오늘 해볼 컨텐츠는 김원훈 and 김아영 캐릭터를 모아라 해서 영구제를 한 개 뽑았고요. 응모권 백오십 개로 ANR 노르딕을 한 개 받았습니다. 아무튼 리뷰 재밌게 봐주시고 아이디를 빌려주신 깜빵님 감사드리는데 이분께서는 여자친구 분과 아이디를 같이 쓰신다고 합니다. 어! 아, 편안. 음. 자, 아무튼 여러분들 그러면 리뷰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바로 에이엔알부터 보여드릴게요. ANR 노르딕 스킨이고요. 에이엔알답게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시면 연막을 관통할 수 있는 이렇게 열화상 스코프가 달려 있습니다.
더블 킬이거든요.
일단 소음기가 달려있는 스킨이고 스킨은 뭐 나쁘지 않은 그냥 뭐 그런 느낌이긴 한데
더블 킬이거든요.
지금 플리마켓에서 팔고 있는 게 디자인적으로는 조금 더 괜찮지 않나 싶긴 하네요. 아무튼 에이엔알 제대로 보여드리면, 자, 여러분들 원래는 이게 정상이에요. 이게 정상이죠. 원래 이렇게 안 보이는 게 정상인데 나중에 공방 가서 제가 보여드릴 건데 공방 가면은 하얀 색깔로 변하면서 저기 보입니다. 아무튼 그거 참고해 주시고, 그러면 첫 번째 만눈광으로 유명하신 김아영 캐릭터고요. 야, 근데 너무 잘 만든 듯한 느낌인데? <laughs> 근데 이렇게 잘 만들었냐? 저 순간적으로 눈 좀 감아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말할 뻔했어요. 근데 이번 건 좀 잘 만들었긴 했다. 일의 능률이 향상된다고 하는 이어폰 그대로 끼고 있고, 확실히 이번 캐릭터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 드네요. 자. <laughs> 아, 왜 이렇게 비슷하지? 어. 자, 스프레이 두 종 받고 그럼 라디오 한번 들어볼게요.
아우, 이런 거 왜 자꾸 시켜요. 아무튼 뭐 알겠어요. 빨리 빨리 go go go! 막 이래.
막이래. <laughs>
그건 안 할래요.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제가 SNL 팬이기도 해서 그 SNL 볼 때 많이 듣던 그 대사 그런 게 있다. 자, 그 다음은 점프 소리. 야비랑 아영이라고 하네요. 자, 여러분들 그리고 캐릭터를 레드팀, 블루팀을 다 활성화시키면 세트 효과를 주고요. 세트 효과로는 감자도그 나이프, 붕어빵 수류탄, 군고구마 수류탄, 그리고 도발탄과 승리 포즈, 그리고 즉시 리스폰 효과를 준다고 하고요. 자, 감자 핫도그 나이프는 이제 무기군 분류라고 이 무기가 원래는 어떤 무기의 스펙인지를 알려주는 어, 그런 게 나와있는데 이번에는 도끼 어, X라고 나와있고요. 자, 그리고 붕어빵 수류탄은 지 사백 기본 수류탄이고 군고구마 수류탄 또한 기본 폭탄이다라고 생각하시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자 핫도그.
안녕히 계세요. 예. 더블 킬이거든요.
내가 내가 안 한다고 했는데. 내가 안 한다고 했는데. 안녕히 계세요.
어, 근데 무기 왜 이렇게 킹받게 생겼냐? 어. 자, 여러분들, 그리고 군고구마 수류탄이고,
제가요 지금 수류탄 던질 거거든요.
아, 역시 군고구마 터지는 효과 없다. 붕어빵 수류탄.
김아영탄 투척!
제발 붕어빵 터져라!
와, 미쳤나봐. 너무 재밌어.
요 맛있게 생긴 요 따끈따끈해 보이는, 어, 진짜 따끈따끈거리네 여러분들. 어, 드립으로 따끈따끈이라고 하려 했는데 진짜 손에서 김 나오는데요. 그쵸 그쵸 그쵸. 깜짝 놀랐네. 아무튼 요 수류탄 터질 때 이 붕어빵 같은 거 같이 이렇게 펑 터지는 효과 내줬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여러분들 핫도그 한 입 드시면서 다음 이제 김원훈 캐릭터로 넘어가 보도록 할 거고요. 감정 표현은 나중에 도우미 분에게 부탁드려서 그 화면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갑자기 핫도그 보니까 생각나는 건데 솔직히 케찹이랑 설탕 없어서 좀 잘못 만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설탕도 좀 묻어있고 이 케찹이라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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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었어요. 아무튼 여러분들 남자 캐릭터로 나온 김원훈 캐릭터고요. 잘 만든 것 같은데? 어. 스프레이랑 비교하면 어, 근데 이번 캐릭터는 요 얼굴이랑 좀 요 얼굴과, 아 잠시만, 스프레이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야! 그렇지, 핫다. 요 얼굴과 아까 그 얼굴의 딱 중간 단계로 만든 듯한 느낌의 컨셉이고 이번에 좀 잘 만든 것 같다. 잠시만, 너 혹시 캐릭터 만들 때 누가 턱을 잡아 당기셨나요? 여기 아무리 봐도 이렇게 사람 손가락 모양으로 이렇게 쫙 잡아 당긴 듯한 느낌 아니야? 이 부분만 좀 부... 어 봐봐 봐봐 여러분, 여기 없거든요? 여기는 갑자기 누가 목을 넥슬라이스로 쳤나? 자, 아무튼 여러분들 점프 소리. 아! 합격. 핫, 호잇, 핫, 핫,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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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이런 소리가 그나마 점무캐가 아니라면 괜찮습니다. 자, 라디오 세 개.
그래 그래 알았어. 형 믿지?
예.
얘들아 빨리 go go go! 형이 거절을 했으면 한 번에 알아들어야지. 어? 와, 너 진짜 대박이다. 끝내줘.
자, 그 다음 여러분들 이 캐릭터를 영구제로 뽑으면 이제 어떠한 효과를 가지냐면, 지금 여러분들 이렇게 제 발소리가 잘 들리시죠? 자, 본주님께서는 김아영 영구제로 뽑아두셨고, 이 김아영 영구제 캐릭터 세트 효과로는 발소리 볼륨 감속, 그러니까 발감캐와 함께 내 발소리 끄기, 아군 발소리 끄기라는 기능이 탑재되어 있고요. 내 발소리 끄기와 아군 발소리 끄기는 묵음이라는 개념이 아니라 본인 귀에만 안 들리게 하는 기능이라서, 이러면 내 발소리 끄게 만드는 거 아닌가요? 이러면 내 주위의 아군 발소리 묵음시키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냥 말 그대로 내 귀에만 안 들리게 만드는 거다. 그러면 라포님, 점프 사운드 묵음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거든요. 맞아요. 일단 점프 사운드 묵음은 내 귀, 우리 팀 귀, 적팀 귀 다 안 들리기 때문에 점프 사운드 무음, 묵음이라는 기능이 현재로서는 제일 좋고, 그래서 뭐 점프 묵음과 플러스 두 가지, 아니면 지금 품이투가 점프 묵음과 발감이 같이 달려있어서 제일 좋은 캐릭터라고 하긴 하는데, 요즘에 뭐 세 개 이렇게 계속 같이 나오는 거 보면 곧 있으면 뭐 점프 묵음, 발소리 감소, 내 발소리 끄기, 아군 발소리 끄기가 탑재되어 있는 네 가지 효과를 다 가지고 있는 캐릭터도 나올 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김아영 캐릭터 영구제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갑자기 발소리가 확실히 작아진 듯한 느낌이 있죠. 이게 발소리 감소 캐릭터의 특징이고요. 하지만 점프 묵음이 아니라는 게 살짝 아쉽고, 자, 여기서 갑자기 컨트롤 누르고 쉼표를 누르면 아군 발소리 끄기와 켜기를 활성화하고 끌 수 있고요. 그 다음 컨트롤 누르고 M 이렇게 하면은 본인 발소리를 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기능은 본인 귀, 지금 제 발소리는 안 들리지만 상대팀 귀에는 들리기 때문에 나 내 발소리 끄기 했어, 켜놨어 한다고 이렇게 지금 우리 고양이가 W만 막 누르고 있잖아요. 여기 오른쪽 밑에 보시면. 이러지 말고 A D A D A D A D 혹은 D D D D A A A A 하면서 고탭은 무조건 필수로 사용을 해야 되는 기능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라포님, 저는 고탭 쓸 때 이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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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들으면서 해야 저는 편한데요 하시면 그냥 내 발소리 켜기를 쓰시면 됩니다. 자, 아군 발소리 끄기 기능은 아군 발소리가 이렇게 들리는데, 이 기능의 장점은 내 발소리와 아군 발소리를 모두 꺼놓으면 이제 발소리가 들리면은 누구 거다? 무조건 적팀 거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곳에서 낚시를 하고 있을 때 여기서 우리 팀이 여기로 그냥 걸어오는 거하고 우리 팀 발소리가 안 들려야 되는데 여기로 걸어 들어오는 발소리가 들리는 거하고는 지금 여기 우리 팀이 오는구나, 적팀이 오는구나를 백 퍼센트 확률로 알 수 있다는 소리죠. 물론 고탭이라는 시스템 때문에 발소리가 잘 안 들리긴 하지만 그래도 고탭이 무조건 백 퍼센트 발소리가 안 들리게끔 만드는 기능은 아니라서 가끔씩 일 퍼센트 확률로 발소리가 샌단 말이에요. 그거를 잘 유의하시고 사용하시면 된다. 그래서 일단은 어, 발감도 물론 좋기는 한데 저는 점묵, 내발끄, 아발끄가 있는 기능과 혹은 그냥 점묵과 발감이 같이 달려있는 품이투를 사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감정표현 보고 나서 ANR 끼고 연막탄 들고 김아영 캐릭터, 영구제 캐릭터 세트 끼고 개인전에서 킬 좀 한 다음에 영상 끝내보도록 할게요.
Oh yeah. 하, 하, 헤, 하, 하, 하하! 오케이, 좋았어. 아싸! 야, 그게 뭐냐? 왜 이렇게 못해? <laughs> 나한테 또 죽었네. 요! 아이고, 화났자요? <laughs> 넌 나한테 안 되지.
자, 여러분들 아까 블루 캐릭터 김아영을 봤잖아요. 확실히 레드 캐릭터는 all black이라서 레드 캐릭터인지 블루 캐릭터인지 확실하게 표시가 안 돼서 너무 좋다. 자, 그럼 감정 표현 보겠습니다.
Oh yeah. 헛, 흡, 헛, 얍.
좋았어. 유후. 어, 뭐야? 따봉.
아이고, 도와주신 우리 허스야비님 감사합니다. 에이, 아!
지금까지 김아영.
런. 자, 시작하자마자 아무데나 이렇게 연막 까고
작전 모르십니까?
보시면 어, 방금 하얀색 아니고 노란 색깔로 이렇게 표시가 되죠.
힐.
이게 바로 에이엔알의 가장 큰 특징이다. 쏙 던지고
작전 모르십니까?
연막이 아닌 일반 곳에서는 이렇게 하얀 색깔로 보여줘서 그냥 자체로도 적이 더 잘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더블 킬이거든요.
한 대만. 아, 다행이다. 와, 놓친 줄 알았네. 근데 여러분들 그리고 보시면 생각보다 에이엔알이 총 자체의 반동도 별로 없어?
더블 킬이거든요.
없어 보이죠? 어. 그러니까 ANR 자체의 총기 스펙도 생각보다 괜찮은 편이더라고요.
작전 모르십니까?
여러분들 저같이 이제 슬슬 노안이 온 사람은 이런 기능이 좋긴 해요. 아, 근데 방금 놓칠 게 아니었네.
작전 모르십니까?
근데 그렇다 여러분들 이게 무적은 아닌 게 이렇게 봐, 에임을 맞추면 이렇게 에임이 뜨잖아요. 이렇게 빨간 색깔로. 노안이나 방금. 어. 연막 안에서 에임을 대면은 어, 그런 건 있어서 무적은 아니다.
더블 킬이거든요.
그냥 어, 롱 싸움에서 먼 거리에서 스나를 상대로 쓰기에는 좋다라고만 생각해.
작전 모르십니까?
아, 어, 안 나가.
연막 작전 모르십니까?
방금 바, 먼저 봤죠? 여러분들 이게 진짜 에이엔알의 꿀잼이 아닙니까? 근데 지금 ANR 스킨을 지금 두 가지나 뿌렸잖아요. 어. 클라우드 스킨이었나? 그거랑 이제 노르딕 이렇게 어, 미쳤네? 어, 거래 가능한 마이건으로 두 개를 풀었다는 말은 곧 이제 마이건 투로 뭐 새로운 이제 뭐 로얄로 나올 수도 있고, 어, 나이스. 그럴 수 있다라고 참고만 해, 어, 해두시면 됩니다.
작전 모르십니까?
그럼 이제 또 이십만 원 갈린다는 소리겠죠. 아,
손등으로만.
역시 오른손에다가 이걸 해야지. 저는 이렇게 에임이 빨간색으로 변해야 좀 더 잘 쏴지는 듯한 느낌이라서. 유후.
연막 작전은 모르십니까?
여러분들 이런 특수한 총들은, 그리고 이런, 오 깜짝아, 이제 이런 개인전이 아니라 랭크전, 클랜전 같은 경우에 더 어, 좋은 효과를 발휘하니까 참고해 두시고, 물론 클랜전에서는 이제 뭐 비매너라고 그런 말이 많지만 알바노 하시고 쓰실 분들은.
Revenge shot.
아, 네, 여러분들 저는 그리고 피피에스를 참 못 쓰겠어요. 뭐니?
연막 작전은 모르십니까?
연막은 억울할 뿐입니다. 아, 이거 일 등 이렇게 뺏기는겨? B끝 한번 걸리면 이제 뭐 격자, 아, 격자 가는 거는 소리는 들었는데 하필 또 이 층에 있었네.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 보면 방금 발소리가 엄청 잘 들렸잖아요. 어, 이게 사풀이 아직 조금 적응이 안 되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어, 좀 고수분들, 그러니까 좀 고인물분들은 솔직히 저기 발소리를 고탭을 못 쓰고 계속 소리를 들려주면 거의 월핵처럼 움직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근처에서는. 그런 거를 봤을 때 발감캐와 그 점프 소리 아예 안 들리게 한 점묵은 진짜 사기적인 스펙의 캐릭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방금 무조건 발소리가 들리면 적발소리다라는 게 또 하나 장점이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면서, 아무튼 아이디를 빌려주신 커플 브레이커님 다시 한번 <laughs> 감사드리고요. 원래 닉 뭐였더라? 원래 닉이 뭐였는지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처음 화면으로 가셔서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승리 포즈도 볼 수 있냐고.
점과 방해하는 적을 모두
이거 태풍탄이라고 연막탄 좋은 버전.
모두 대피하십시오.
당근 던진다. 수류탄 투척. 어, 뭐야? 비키세요.
친구야, 혹시 나와줄 수 있을까?
깜짝 놀랐죠?
친구야, 혹시 나와줄 수 있을까?
아무나 맞아라.
친구야!
수류탄을 받아라. 수류탄 투척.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진짜 공방에서 가장 없애버려야 될 애들. 비매너 신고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이런 걸 발견할 때는 이렇게 대놓고 말한 다음에 길막이라고 신고하시면 이제 저런 사람 이제 어떻게 된다?
다의 수류탄을
매너 등급 이제 위험 단계를 받고 매너 등급 우려나 위험입니다 이렇게 이제 말하는 사람 중에 정말 선량하게 어 억울하게 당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저딴 식으로 하니까 걸린 애들이 있을 거예요.
연막 작전은 모르십니까?
어.
스승님, 죄송합니다.
오!
연막 작전은 모르십니까?
아, 어, 어, 어. 이건 좀 억울한데요. 나 땐 여기 이런 거 없었는데.
아, 근데 여러분 저 지금 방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즘은 일 점 사가 더 좋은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요새는 손목이 아파가지고, 물론 이렇게 뭐 마, 마우스를 꽉 잡으면 되긴 하는데 손목이 아파 잘 안 되는 것 같아. 야, 야, 야! 친구야, 궁금하잖아. 궁금하잖아. 궁금하면 죽는 거긴 한데. 한 번만, 제발. 아, 어어, 한 번만 더, 한 번만. 진짜, 진짜 한 번만 더. 제발, 한 번만. 진짜 한 번만. 그렇지! 착한 친구. 어, 지리산, 지리산 멋지게 나갔네요. 자, 역전해보자. 역전 들어가자.
더블 킬이거든요.
오, 아까비. 자, 더블 킬 들어갔고요. 나이스! 자, 승리 포즈 한번 보면서 진짜 영상 끝내볼게요. 자, 제 캐릭터 어디 있는지 보십시오. 승리 포즈에 나와있는 승리 포즈는 춤추기 삼 번 춤이네요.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리뷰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유바!